여러분이 지금까지 성경을 읽으면서 느꼈던 답답함을 저는 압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다고 하는데 왜 내 삶에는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지 의문스러우셨죠? 교회에서 수많은 설교를 들었고 성경 공부도 열심히 했지만 여전히 똑같은 문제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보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과거의 상처와 두려움에 갇혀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미래에 대한 불안과 현재의 한계에 묶여서 하나님이 주신 진짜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고 계시죠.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아무도 성경의 진짜 비밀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공개할 구절은 단순한 위로의 말씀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정체성과 삶의 차원을 완전히 바꿔놓을 영적 매뉴얼입니다. 이 구절 하나만 제대로 이해해도 여러분은 더 이상 예전의 그 사람이 아니게 됩니다. 그 구절은 바로 요한복음 14편 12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여러분은 지금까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해왔습니까? 아마도 언젠가 천국에서 또는 특별한 사람들만 일하는 종교적 해석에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이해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여러분의 현재적 능력에 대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버드 의대의 신경과학자 리사 랭킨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새로운 정체성을 받아들이면 실제로 신경회로가 재구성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나를 믿는 자의 과학적 실체입니다. 믿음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뇌의 물리적 변화를 일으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더 이상 여러분을 피해자로 만드는 해석은 그만하십시오. 예수님은 여러분이 그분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아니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진짜 정체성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더 이상 구걸하는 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기도를 잘못 이해해왔습니다. 무릎 꿇고 애원하고 간청하는 것이 겸손한 신앙이라고 생각해왔죠. 하지만 예수님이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실 때 이것은 여러분을 대등한 동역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양자물리학의 관찰자 효과 이론을 보면 관찰자는 단순히 현상을 지켜보는 자가 아니라 현실을 결정하는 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수동적 관찰자가 아니라 능동적 참여자입니다. 32세 김미영 씨가 겪는 5년간 사업 실패로 인한 빚에 시달렸습니다. 매일 무릎 꿇고 하나님 도와주세요만 반복했죠. 그러던 중 이 말씀의 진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더 이상 구걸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이 상황을 변화시키겠습니다 라고 선언했어요. 그 순간부터 그녀의 마음가짐이 완전히 바뀌었고 3개월 만에 새로운 사업 기회를 붙잡아 현재는 월 매출 5천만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당신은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공동 창조자입니다. 무릎 꿇고 기도할 때도 함께 하겠습니다 라는 선언으로 시작하십시오. 두 번째, 여러분의 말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라는 말씀을 들으면서도 여전히 그래도 나는 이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UCLA의 언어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인간이 하루에 하는 말 중 85%가 자신의 미래 행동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성경에서 생각의 줄기를 따라 심령의 근본이 된다고 한 것이 바로 이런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다면 우리의 말도 창조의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기술입니다. 45세 박준호 씨가 겪는 20년간 만성질환에 시달렸습니다. 병원에서는 완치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았죠. 하지만 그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치유 능력이 임한다라고 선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변화가 없어 보였지만 3개월 후 검사에서 놀라운 수치 개선을 보였고 6개월 만에 완전히 건강해졌습니다. 의사는 이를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씨앗입니다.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어려워 같은 파괴의 씨앗을 뿌리지 마십시오. 될 것이다, 이미 되어 있다는 창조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세 번째, 여러분은 이미 승리자로 창조되었습니다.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는 말씀의 진짜 의미를 아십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우리를 홀로 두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를 당신과 같은 권세를 가진 존재로 임명하신 것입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의 심리학과 캐롤 드웩 교수의 성장 마인드셋 연구를 보면 자신을 이미 성공한 사람으로 정체화한 사람들은 실제로 그 정체성에 맞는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과학적 메커니즘입니다. 28세 이수진 씨가 겪는 세 번의 취업 실패로 자신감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는 이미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리에 있는 사람이다 라고 정체성을 바꾸었어요. 면접을 볼 때도 채용되기 위해 온 사람이 아니라 이미 그 자리의 주인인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다음 면접에서 당당히 합격했고 현재는 그 회사에서 팀장까지 승진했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볼 때 무엇을 보십니까? 문제투성이인 자신을 보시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승리자를 보시나요? 당신이 보는 것이 바로 당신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여러분의 환경은 여러분의 내면을 반영합니다. 더 큰 일도 하리니라는 약속이 왜 여러분의 삶에서 나타나지 않는지 아십니까? 여전히 외부 환경이 자신을 결정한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정반대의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에이미 커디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2분간의 파워 포즈만으로도 테스토스테론이 20% 증가하고 코르티솔이 25% 감소한다고 합니다. 외적 자세가 내적 상태를 바꾸고 내적 상태가 결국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39세 정민철 씨가 겪는 가정불화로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렸습니다. 아내와 매일 다투고 아이들도 말을 듣지 않았죠.
그런데 이 원리를 깨닫고 매일 출근 전에 나는 평화의 아들, 화목의 아들이라고 선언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것 같았지만 한 달 후부터 가족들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가정이 완전히 회복되어 주변에서 부러워하는 모범 가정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환경 탓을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내면이 바뀌면 환경이 따라 바뀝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라는 말씀의 실체입니다. 다섯 번째, 여러분은 기적의 통로가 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적을 받는 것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러분을 기적을 일으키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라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MIT의 신경과학자 얼 밀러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거울 뉴런이라는 특별한 신경세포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같은 뇌 영역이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생물학적 기초입니다. 52세 홍영숙 권사님 가명은 교회에서 30년을 다녔지만 한 번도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서 응답받은 경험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깨닫고 자신의 정체성을 바꿨어요. 기도받으려는 사람에서 기도해주는 사람으로 말이죠. 그 후 그녀가 기도해준 사람들 중 70% 이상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불치병이 낫고 가정이 회복되고 사업이 번창하는 기적들이 연이어 일어났어요. 당신도 더 이상 기적을 기다리는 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기적을 만드는 자입니다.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을 위해 담대히 기도해 보십시오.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여러분의 믿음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창조합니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라는 말씀에서 더 큰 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히 예수님보다 더 많은 기적을 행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믿음의 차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의 물리학자 안드레이 린데 교수의 우주론에 따르면 관찰자의 의식이 현실의 가능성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미래를 창조하는 과학적 메커니즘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이미 존재하는 미래로 가는 통로입니다. 24세 김대현 씨 가명은 고등학교도 제대로 졸업하지 못한 상태에서 IT 창업을 꿈꿨습니다. 주변에서는 모두 말렸지만 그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은 이미 이뤄진 것이라고 믿었어요. 매일 성공한 CEO처럼 행동하고 성공한 CEO처럼 계획을 세웠습니다. 5년 후 그의 회사는 코스닥에 상장될 정도로 성장했고 현재 그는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경영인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과거의 실패나 현재의 한계에 묶여 있지 마십시오. 당신의 믿음은 이미 미래에 있습니다. 그 미래에서 현재를 바라보고 행동하십시오. 일곱 번째, 여러분은 더 이상 종이 아니라 아들입니다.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는 말씀의 가장 깊은 의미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 가신 이유는 우리를 고아로 버려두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아들의 자격으로 끌어올리기 위함입니다. 예일 대학교의 사회심리학자 존 바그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역할에 있다고 인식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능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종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과 아들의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근본적으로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47세 오성민 목사님 가명은 20년간 목회하면서도 늘 부족함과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는 정체성에 갇혀서 늘 잘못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 속에 살았죠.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정체성을 회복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설교가 달라졌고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했어요. 현재 그의 교회는 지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교회로 성장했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눈치 보는 종이 아닙니다. 당신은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아들입니다. 당당하게 아버지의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여덟 번째, 여러분의 현재가 바로 기적의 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언젠가는 나중에 준비되면이라는 말로 자신의 능력을 미래로 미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나를 믿는 자는 이라고 현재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미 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심리학자 엘렌 랭어 교수의 시간 인식 연구에 따르면 자신을 젊다고 인식한 노인들은 실제로 생리적 나이가 젊어지는 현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현실을 창조하는 과학적 증거입니다. 35세 서미래 씨가명는 10년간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약물 치료와 상담 치료를 병행했지만 별다른 효과를 보지 못했죠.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 이 순간 나는 이미 치유받았다고 선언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였지만 매일 그 선언을 반복했더니 2주 만에 우울감이 현저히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에는 약물 없이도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해졌고 지금은 완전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십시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여러분의 기적의 시간입니다. 나는 이미 될 사람이다 라고 선언하고 그 정체성으로 살아가십시오. 당신은 더 이상 관찰자가 아닙니다. 참여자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성경을 읽으면서도 구경꾼의 자세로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단하다, 제자들은 좋겠다라며 2000년 전의 일을 남의 일처럼 바라봤죠. 하지만 요한복음 14장 12절은 그런 관찰자적 신앙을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말씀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성경의 구경꾼이 아닙니다. 당신은 성경의 주인공입니다. 더 이상 기적을 구경하는 자가 아니라 기적을 행하는 자입니다. 더 이상 축복을 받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축복을 나누는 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동기부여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여러분을 위해 계획하신 본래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예수님의 권세를 위임받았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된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두 개의 길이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까지 살아온 대로 피해자의 삶을 계속 사는 길입니다. 환경 탓하고 다른 사람 탓하고 하나님께 불평하며 사는 길 말이죠. 이 길은 편안할 수 있지만 여러분을 영원히 한계 속에 가둬둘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오늘부터 창조자의 삶을 시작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꿈꾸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도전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해가는 길입니다.
이 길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여러분을 진정한 자유와 능력의 차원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선택하지 않는 것도 선택입니다. 결정을 미루는 것도 현재 상태를 선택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시다는 것은 이미 변화를 원하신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이미 승리자입니다. 이제 그 승리를 살아내십시오. 여러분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믿음도 능력도 권세도 이미 주어졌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정체성을 받아들이고 살아내는 것뿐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이렇게 선언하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다. 나는 더 큰 일도 할 수 있다. 오늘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하루 종일 그 정체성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십시오. 문제를 만나면 피해자처럼 원망하지 말고 해결자처럼 대응하십시오. 어려움을 만나면 절망하지 말고 기회로 여기십시오. 사람들을 만나면 도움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도움을 주는 자가 되십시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이 놀라운 여정을 계속해가고 싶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변화된 간증을 댓글로 나누어 주십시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누는 영적 공동체입니다. 기적적인 삶은 선택이 아니라 여러분의 본래 모습입니다. 이제 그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